안녕하십니까, 지노아 디자인의 이준 실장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현장은 경기도 분당 이매동에 위치한 이매촌 삼성아파트 22평형 구조입니다. 이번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20평대의 좁은 구조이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화이트 컨셉으로 해서 넓어 보이는 공간을 만들었고요. 적절한 가구 배치를 통해서 효율적인 공간을 활용한 현장입니다. 지금부터 바로 한번 현장으로 가보도록 하시죠. 현관 같은 경우에는 기존 바닥 타일이 문 입구 쪽이랑 높이가 똑같이 돼 있어서 덧방 시공을 하게 되면 이제 들어올 때 턱에 걸리는 상황이었습니다. 바닥을 전체적으로 이제 철거를 하고 타일 시공을 해 주었고요. 신발장 같은 경우에는 바닥에서 지금 한 180mm 정도 띄우는 행잉 타입형 신발장을 해 주었는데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쪽에다가 부츠를 넣어 놓는다 그러면 이제 부츠 높이에 맞춰서 높이를 맞춰야겠죠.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남성분이 주로 사용을 하는 공간이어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가장 미관적으로 이쁘다고 생각하는 180 높이를 시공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방화문을 교체한 건 아니고요. 스틸 형태의 필름을 시공해 주어서 마치 방화문이 교체한 것처럼 보입니다. 아무래도 스크래치도 눈에 좀 덜 보이고요. 매트한 소재보다는 좀 더 거칠기 때문에 관리도 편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도어락 같은 경우에 제품을 인터폰이랑 같이 연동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modular라 해서 칩을 넣으면은 띵동 눌렀을 때 인터폰을 클릭하면 이 도어락이 열립니다. 이런 부분들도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지금 현관을 바로 지나서 나오는 주방인데요. 기존에 주방 공간이 너무 작았기 때문에 주방 공간을 조금이라도 확보하기 위해서 냉장고 벽이 이쪽에 있었는데 지금 냉장고를 여기까지 끄집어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옆에 보시면은 현관장이랑 판넬이 끝까지 이제 일자로 붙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지금 시공하기 위해서 가벽 작업을 해 주었고요. 냉장고 장이 고정될 수 있도록 합판 보강까지 작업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삼성에서 나온 이제 키친핏, 기존에도 이제 키친핏이 있었지만 키친핏 맥스라는 제품이거든요. 우측에 4mm, 좌측에 4mm, 위에 20mm 딱 맞게 들어갑니다. 이 공간으로 이게 열기가 빠져나갈까 삼성 측에 문의해봤는데 규정대로만 시공하면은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으니까 걱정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메인 주방 같은 경우에는 2m 남짓의 공간이지만 지금 굉장히 많은 가전들이 들어갔습니다. 인덕션을 사용하셨어야 됐고 이제 식기세척기도 빌트인 정수기도 사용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공간이 없다 보니까 식기세척기는 아래쪽으로 가고 그 위에 인덕션이 놓여야 되는 상황이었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열이 빠져나가는 공간이 필요하기 때문에 삼성 기준에서는 최소 900 이상의 높이의 하부장이 있어야지 시공이 가능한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그 높이에 맞춰서 이제 시공을 해 주었고요. 그리고 정수기 같은 경우에는 크기가 별로 크지 않지만 하부에 있는 이 본체 사이즈가 굉장히 큽니다. 그 싱크대 밑에는 보통 싱크대 분배기가 있거든요. 그 밑에 이 본체가 들어갈 수 있어야지만 이제 시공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하부장 사이즈를 놓을 때 사이즈들을 체크해서 이쪽에다가 이제 시공을 해 주었고, 가장 중요한 거는 고전력 제품이기 때문에 단독 전기를 사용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전기 분전함부터 전기를 단독으로 빼서 시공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조리대 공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맞은편 쪽에 이런 식으로 서브 조리대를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놔뒀고요. 밥솥이랑 전자레인지 같은 경우에도 숨겨서 넣을 수 있도록 하부 쪽에 시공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하부에는 간접 조명을 시공해 주었고요. 후드 위쪽에 전동 댐퍼를 시공해 주었습니다. 우리 집에서 요리를 안 했는데 냄새가 나는 경우 있잖아요. 이게 대부분 여기 후드 연통을 타고 옵니다. 이런 전동 댐퍼를 시공을 해주면은 사용할 때만 열리고 사용하지 않을 때는 이제 닫히거든요. 냄새가 이렇게 유입되거나 이런 것들을 막아줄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설치하는 거 추천드립니다. 여기는 이제 주방을 지나서 세탁기 공간입니다. 이 세탁기를 놓기 위해서 좀 시행착오가 있었는데요. 기존에 이중창으로 돼 있었습니다. 이중창이 보통 요 정도까지 나오거든요. 통돌이 세탁기가 아니면은 들어가는 사이즈가 아니더라고요. 그 해결 방안을 이제 찾은 게 이제 이중창의 절반 사이즈 정도 되는 시스템 창으로 시공을 해 주었고요. view도 바라볼 수 있고 그리고 단열도 어느 정도 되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그 창호를 해 주었고 딱 요 사이즈가 나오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이쪽에 선들 이렇게 지나가는 거 보이시잖아요. 주렁주렁 노출돼 있으면 굉장히 보기 싫기 때문에 이런 장을 시공해 주었고요. 세탁기 업체에서 와서 시공할 수 있도록 이 장 측면 쪽에 작은 구멍을 냈고요. 배관들이 지나갈 수 있게 공간을 확보해 놔서 삼상 쪽에서 아무런 문제 없이 시공을 해 주었습니다. 요거는 기존에 이제 콘크리트 벽체인데요. 필름을 쌀 수 있도록 목공에서 작업을 해 주었고 지금 가구랑 같은 넘버로 필름을 싸 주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관부터 주방 그리고 이제 세탁기까지 다 같은 소재로 마감이 돼서 일관성 있게 마감을 해 주었습니다. 여기는 거실입니다. 전체 벽지 같은 경우에는 신한에서 나오는 파사드 제품을 사용해 주었고요. 요즘에 디아망 제품 많이 사용하시잖아요. 그 제품을 겨냥해서 나온 게 이제 파사드인데 가격적으로 굉장히 합리적입니다. 퀄리티도 괜찮고 벽지 두께도 굉장히 두껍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바닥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구정마루에서 사용하는 마블러스 리브 제품을 사용하고요. 색상은 지금 젠틀 판타지로 지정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소개시켜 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요. 온도 조절기인데 허니웰에서 나오는 제품입니다. IoT가 되는 제품으로 휴대폰으로 집 밖에서도 온도를 올렸다 내렸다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사용하시기 편하다는 거, 이런 제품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20평대 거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방이 아무래도 좁기 때문에 거실에다가 식탁을 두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소파에서 바로 식사를 할 수 있도록 높이 조절이 되는 테이블을 선정해 주셨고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아직 TV가 안 들어왔는데 하부장이랑 동일한 TV 사이즈를 놓을 계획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욕실 같은 경우에는 바닥이랑 벽체 전부 타일을 전체를 다 뜯어냈고요. 이제 오래된 아파트이니만큼 방수랑 이런 것들을 꼼꼼하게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고객님께서 선반이나 뭐 이런 것들이 많이 필요하다고 하셔서 샤워 공간까지 젠다이를 뺐습니다. 젠다이 많이들 하시는데 간혹 가다가 보면은 젠다이를 평평하게 시공을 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샤워하고 나면은 여기 위에 물이 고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무조건 약간 비스듬하게 이렇게 약간 위쪽으로 해줘야지 물이 아래쪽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꼼꼼하게 챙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젠다이로 시공을 하게 되면은 웬만하면은 수납 공간은 충분해집니다. 그걸 해도 아, 부족하다 하시는 분들에 한해서 요런 이제 선반들을 놓는 거를 제안드립니다. 요것도 조금 부족하실 수 있다고 하셔가지고 이 뒤쪽 공간에 이런 부분들까지 공간을 확보해 주었습니다. 고객님께서 파티션을 놓고 싶어 하셨어요. 근데 얘를 전체를 틀어도 여기 공간이 700이 확보가 안 되더라고요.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걸 저도 최대한 맞춰드리고 싶은데 현장이 안 받쳐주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고객님들한테 설명을 드려야 되고 그런 부분들이 저희가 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케라폭시 매지를 시공해 주었습니다. 보통은 탄성 매지 뭐 그런 것들을 많이 하시는데 그 매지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 조금만 지나면 조금씩 떨어집니다. 케라폭시 매지 같은 경우에는 에폭시 소재이기 때문에 돌처럼 꽝꽝 굳어요. 이게 나중에 물때나 이런 부분들에서도 이제 자유로워질 수 있으니까 이런 제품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즘 제가 진행하고 있는 현장마다 전부 다 이렇게 수건걸이를 두 개씩 해드리고 있는데요. 위에 거는 이제 바닥에서 1600 높이가 이제 사용하시기 편하고, 아래쪽에는 이제 1150에서 한 1180 사이 정도가 수건을 걸었을 때 안 걸립니다. 두 개를 사용하게 되면은 아무래도 나 혼자만 내 거 사용할 수 있으니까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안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테리어는 기본적으로 마감재 교체를 진행해 주었고요. 전체적으로 가구를 채워 넣는 형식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20평대다 보니까 넓지 않은 공간이어서 붙박이장과 이제 화장대가 들어가는 걸 같이 시공해 주었고요. 기성 가구 같은 경우에도 이제 간접 조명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잘 나오거든요. 메인등을 꺼도 이런 식으로 은은한 분위기가 형성이 됩니다. 물론 맞춤 가구로 진행을 하게 되면은 좀 더 높은 퀄리티가 나오겠죠. 근데 아무래도 예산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요즘 기성 가구가 이렇게 잘 나오는 것도 한번 보시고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드레스룸입니다. 가족 구성원에 따라서 조금은 다르겠지만 방에 여유가 있는 집들은 드레스룸을 무조건 하거든요. 드레스룸을 별도로 놨을 때 장점이 어떤 게 있냐, 이게 새벽에 이제 출근을 할 때 같이 새벽에 일어나서 출근하면 아무 문제가 안 되는데 한 분만 일어나서 옷을 갈아입고 하면 시끄럽잖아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고객님들께서 굉장히 만족을 하고 계시고요. 드레스룸을 세팅하신다면은 가장 추천드리고 싶은 위치는 집에 들어와서 가장 가까운 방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밖에서 옷을 입고 오면은 미세먼지나 이런 것들이 붙잖아요. 방 끝까지 들고 가는 게 아니라 가장 가까운 방으로 가서 스타일러나 에어드레서 기기함에 넣어서 이제 관리를 하기 때문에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뒤에 보이는 제품은 지금 한샘 제품인데요. 고객님께서 선정해 주신 제품이고 전체적인 저희 인테리어 디자인 무드와 잘 어울리는 게 고객님께서 센스 있게 잘 고르신 것 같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린 분당 이매촌 삼성아파트 22평형의 새로운 모습 보시기에 어떠셨나요? 제한된 공간이라도 저희 지노아 디자인의 손길을 거치면 충분히 특별한 공간으로 완성될 수 있다는 점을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소중한 공간에 따뜻한 영감을 더할 수 있는 인테리어 이야기로 계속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